자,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 일곱 개, 니은이 두 개지? 여기 칠십이니까. 니은은 삼십오지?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오 더하기 리을이 기역 더하기 디귿이라고 나와 있고. 이게 뭐야? 안 보여. 응? 지워봐. 그럼 리을은 기역 플러스 삼십오지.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그럼 기역이 지워지니까 삼십오가 디귿 더하기 삼십오, 디귿은 칠십이 되겠지.
디귿.
디귿이 리을하고 똑같아? 응. 디귿 더하기 이십이 리을이네. 디귿이 칠십이니까 리을은 구십이 되겠지. 그럼 구십이니까 얘는 육십, 오십오가 되겠지. 다시.